네, 국가미래직업교육포럼의 주요 사업 중에 하나는 지산학연의 이제 그 거버넌스를 만드는 겁니다. 사실 지금 교육부에서 추진하는 라이즈 사업을 함께 이제 논의하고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부분인데요. 이게 필요한 것은 뭐 노동시장의 경쟁력을 높이는 건 당연한 거고, 그리고 교육 격차를 뭐 수도권과 지방, 그리고 지방 내에서도 이게 교육 격차를 줄이는데 큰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. 또 지역 산업에 필요한 현장에 필요한 이제 실무 인력을 적재적소에 이제 이렇게 양성을 해서 이렇게 취업할 수 있도록, 그리고 지역에 정주할 수 있도록 만드는 거죠. 이를 위해서는 이제 협력 거버넌스도 만들고 함께 공동 프로젝트도 하고, 특히 이제 뭐 제조업 같은 경우는 스마트 팩토리, 뭐 서비스업 같은 경우는 고객 기반 이제 그 맞춤형으로 이렇게 서비스를 할 수 있도록 하는 맞춤형 교육 프로그램 같은 걸 개발을 해서 지역사회에 함께 공부할 수 있도록 하는 부분도 있고, 또 컨소시엄도 구성을 하고 지자체와 중앙정부 그리고 대학과 그리고 이제 수행하는 그런 기업, 산업체 함께 협업해서 실제 명실상부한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데 큰 역할을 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